최근 방위사업청은 아파치급 대형 공격 헬기 36대를 추가 구매한다고 밝히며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또한 국방과학연구소는 아파치 헬기에 장악한 레이저 무기를 개발 중이라고 밝혀 주변국들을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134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열고 대형 공격 헬기 2차 사업에 획득 방안을 급여 구미로 추진하는 사업 추진 기본 전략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형 공격 헬기 2차 사업은 지상군의 공개적 중심 기동 작전 수행을 보장하고 병력 위주의 지상 전역에서 입체 고속 기동이 가능한 전력 구조로 전환하기 큰 사업인데요. 오는 2022년부터 2018년까지 총 사업비 약 3조 1,700억 원을 투입합니다. 추가 도입하는 헬기는 36대가량으로 기종은 입찰 등의 절차를 거쳐 최종 선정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방산업계는 아파치급 공격 헬기로 확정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국방부는 2010에서 2021년간 약 1조 9천억 원을 투입한 대형 공격 헬기 2차 사업을 통해 아파치 가디언 36대를 전력화한 바 있기 때문인데요. 조야간 전천 후 작전 수행이 가능해 현존 최고 성능의 공격 헬기로 평가받는 아파치 헬기는 북한군 전차와 공기부 양정을 제거하는 임무 등을 수행합니다. 안녕하세요 군사기밀 뉴스티비입니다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36대 모두 미보인사 아파치 가디언 AIG64로 결정된다면 육군은 동아시아에서 H-64의 최대 보유국이 되는데요. 현재 일본이 102대 인도 36대 대만 29대 싱가포르 17대 인도네시아가 8대 2의 H-64를 각각 운영하거나 최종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대형 공격 헬기 2차 사업 기종으로 AH-64가 36대가 추가 도입될 경우 우리 군은 총7 2대를 보유하게 됩니다. 주한미군 48까지 더하면 한반도에만 아파치 헬기 열대가 배치되는 것인데요. AH-64의 초기 모델인 AH-64는 1990에서 1991년 제1차 걸프전에서 이라크 군기갑 부대를 상대로 위력을 떨쳤습니다. 미육군 조사 결과에 의하면 227대 AH-64가 이라크 전쟁 기간 이라크 군 전차 80여 대, 장갑차 140여 대, 각종 화포 250문을 파괴했다고 하는데요. A의 64사이는 일대로 적 전차 12대를 격파할 수 있고 한개 대대 규모는 신형 전차 900대 북한 기갑전력과 맞먹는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때문에 굴은 레이의 7 4이가 서북 도서 등 북한 국지도 발 억제뿐 아니라 북한 전차 등 기계화 부대와 다연장 높게. 특수부대를 태우는 공기부양정을 상대로 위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AH-64E는 레이저 조준으로 최대 8km 거리에서 적전차나 번거로 격화할 수 있는 헬파이어 미사일 여류 서버를 장악할 수 있는데요. 30mm의 미130 기관총을 장착해 두꺼운 장갑도 뚫을 수 있습니다. 대전차 미사일 대신 70mm 히드라로켈퍼나 스팅거, 사이드와 인더 등 공대공 미사일도 방어할 수 있는데요. T에게 XPM 버스라는 정교한 센서를 장착해 야간에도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a h 64이는 농부 사격통제 레이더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롱고 레이더는 아주 복잡한 환경 속에서 체키 M 이상의 지상 탐색 능력을 가지며 360도 대공 경계 120도의 지상 표적 탐색을 할수 있는데요. 1000개 이상의 표적을 탐지해 이 중, 256개의 목표에 대한 위험 우선순위를 판단해, 16개의 목표를 우선 공격할 수 있는 가공할 능력이 있습니다. 즉, 탄늘을 나는 이지스함과 같은 위력인데요. 아파치 헬기의 핵심적인 무기인 회파이어, 미사일은 농고 레이더로 무려 7km 밖에서 목표물을 발견하고 발사된 다음, 미사일에 달린 컴퓨터가 자동으로 목표물을 끝까지 추적하여, 최대 1.5일의 강철 보장을 뚫고 폭파실입니다. 대한민국 육군이 보유하고 있는 아파치 헬기 한 대는 출격할 때마다 헬파이어 미사일을 무려 16발이나 탑재합니다. 미사일 한 개당 적탱크 한 대씩 총 16대의 탱크를 박살을 낼수 있는데요. 특히 이 아파트는 대한민국의 지역에 가장 효과적인 무기라 할수 있습니다. 아파트는 기동성이 매우 뛰어나 지역이나 날씨에 전혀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즉, 우리나라처럼 전국의 국토 중 3분의 2가 산으로 덮여 있고, 여름과 겨울의 온도차가 극심하여도, 안정적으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아파치 헬기입니다. 아파트는 최고 속력이 195km일지를 달성하였으며, 순황 속력도 265km일지에 달하는데요. 아파치의 가장 무서운 전술 중 하나는 지면, 비록 비행을 통해, 산악지형의 능선 또는 건물 등의 은폐물 위로 넣기 위해 롱고 레이더만 쏙 내밀어 거의 은폐된 상태로 적을 탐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덕분에 미사일 발사를 하는 순간만 은폐물 위로 잠시 상승하고 소저마저 다시 은폐물 뒤로 숨는 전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애로의 보도로 미사일을 발사하면 산 뒤에 숨은 채로 목표를 직접 보지 않고 격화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이렇게 목포 레이더로 은폐 물기에서 탐지하고 헬파이어를 이용해 공격하는 7km 떨어진 장거리 공격 방법도 있지만 상대방에게 접근하여 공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롱보우 아파치를 볼수 없는 각도로 살며시 접근한 뒤 기관포 로켓 세례를 퍼붓는 것인데요. 이 전술은 주야간 악천후를 가리지 않고 언제든 가능하며 여기에 헌터킬링 기능으로 홍보레이더가 선별한 16개의 공격 대상 데이터를 주변 동료들에게 제공하여 주변의 EH-64, 이들도 똑같은 전술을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전술들을 가능하게 하는 롱보 레이더는 농부 및 탑재형에게 치용64와 비교하여 전투력과 생존력 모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월등히 향상시킨다는 AH-64의 핵심적인 특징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헬파이어의 사거리인 8에서 10km 밖에서 이러한 전술을 사용할 시 제대로 된 대공레이더 없이 육안으로 아파치를 발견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대공레이더가 있다 하여도 탐지 면적이 원체 작고 일시적으로 온몸을 드러내는 노출 시간도 원체 짧아서 탐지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파치 헬기는 무려 2,000 마력의 엔진을 이 드나들고 있는데요. 총4,000 마력으로 이륙 중량이 무려 10톤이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탄 성능에 많은 투자를 할수 있습니다. 무려 1,100kg 무게의 장갑을 두르고 있는데요. 헬기가 갖고 있는 방탄치고는 굉장한 약입니다 5월 5일 5.6mm K 소총이나 56mm AK 소총으로는 흠집 만날 수 있을 정도인데요. 이런 엄청난 헬기에 6세대 무기인 레이저 무기를 탑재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레이터란 유도 방출에 의한 기체 증폭을 뜻하는데요. 특히 최근 몇년 전부터 미국, 중국, 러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무기들이 본격적으로 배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1977년 개봉한 스타워즈가 대성공을 거두면서 영화 속에서 등장한 각종 레이저 무기들은 미래의 무기로 조명받고 있는데요. 레이저 무기가 다른 무기들에 비해 가지는 강점은 무엇일까요? 일단 레이저는 빛의 속도로 발사되기 때문에 실상 회피가 불가능하고 탄환이나 포탄처럼 포물선으로 날아가지 않고 직진하기 때문에 정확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가성비도 매우 뛰어난데요. 출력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내에서는 한 발에 1000m에서 2000원 정도의 비용 밖에 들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레이저 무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레이저 무기 개발을 시작했는데요 2000년대 초반에는 철판 관통 시험에 성공해 무기로 사용가능한 출력을 확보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해례에서 대공 무기블록을 개발에 착수했으며 2014년 육군 방공 부대의 전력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광섬유 속에 능동 배제를 지닌 레이서 즉 광섬유 레이저 방식을 사용하는 레이저 대공구기 블록이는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가 개발 중에 있으며 고정형으로 운영될 예정이고 종교 시설에 대한 드론 및 무인기 방공 작전에 사용됩니다. 레이저 대공 무기 블록이란 20킬로와트의 출력으로 3킬로미터 이내에서 비행하는 쿼드드론 혹은 고종의 무인기를 요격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반면 레이저 대공 무기 블록에는 2030년 이전까지 개발돼 기동형 즉 이동이 가능한 레이저 무기로 출력은 30킬로와트로 늘어난다고 방위산업계 관계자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2030년 이후부터는 레이저 대공 무기 블록산 개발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블록의 블록 2와 달리, 고출력을 갖게 될 레이저 대공의 블록 3은, 중거리 드론 요격 능력과 함께, 미사일 요격에도 사용되며, 해군의 전투함 그리고 공군의 항공기에도 탑재되도록 만들어질 계획입니다. 방위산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해군의 전투함에 탑재될 내에서, 대공 무기 블록 3은, 100kW의 출력을 갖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미군은, 뉴멕시코주 화이트 샌즈 미사일 실험장에서 AH-64 아파치 공격 헬기에 장착된 레이저 무기로 1.54km 떨어진 표적을 파괴하는 시험에 성공했는데요. 현재 레이저 무기의 기술력은 당연 미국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수년 내에 미국과 경쟁할 수 있을 만큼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한 상태입니다. 아파치 헬기에 레이저 무기를 장착하게 된다면 아파치 한 대가 적군의 전차 부대를 순식간에 전멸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첨단 무기를 개발하여 방산 수출국으로 우뚝 서길 바랍니다. 군사 기밀 뉴스 TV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부호사